판사 출신 변호사 선배들이 불만의 세계에서 불안의 세계로 온 것을 환영한다. 판사로서의 삶은 굉장히 단조로워요. 자기가 마음을 먹으면은 아예 사회생활을 안 하고 외부와 차단된 채 그렇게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변호사는 굉장히 달라요. 자신을 계속 알려야 되거든요.
다른 직업.
저는 만약에 다시 태어난다면은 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팡팡 변호사 김태형입니다. 오늘은 판사로서의 삶과 변호사로서의 삶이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들께 진솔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팡팡! 사실은 제가 변호사가 되기 전까지는 이 법대가 이렇게 높은지 몰랐어요. 변호사로서 법정에 들어가게 되고 재판에 참석하면서 변호사로서 판사님들을 볼 때마다 법대가 한없이 높아 보일 때가 많았습니다. 그건 사실 판사로 근무할 때는 그런 느낌을 잘 못 받았거든요. 왜냐하면은 판사는 변호사들이 하는 주장을 살피고 그에 따른 증거 신청을 받아주고 하는 그런 결정하는 역할을 하는데, 변호사는 끊임없이 설득해야 되는 직업입니다. 법정에서 재판부도 설득해야 되고 상대방 변호사도 설득해야 되고 때로는 의뢰인을 설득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의뢰인을 대신해서 고소 대리를 하거나 피해자를 대리할 때 상대방 당사자와 또 협상을 할 때도 끊임없이 상대방을 설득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기가 결정하거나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아니에요. 항상 상대방을 설득해서 나의 입장을 전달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을이라고 볼 수 있으면 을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판사로서의 삶은 굉장히 단조로워요. 그래서 일주일 일과가 굉장히 심플한데요. 월요일부터 화요일 기록을 보고 수요일 날쯤 합의를 하고 또 목요일쯤 재판을 하고 금요일쯤 판결문을 쓰고 이거를 계속 똑같이 반복하거든요. 그래서 사람 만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만나서 뭐 설득한다든지 말을 많이 한다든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자기가 마음을 먹으면은 아예 사회생활을 안 하고 외부와 차단된 채 기록만 보고 판결만 쓰고 그렇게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 아쉬운 소리도 안 해도 되니까 굉장히 편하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근데 변호사는요, 완전히 다릅니다. 아, 계속 상대방을 설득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변호사님들이 예전보다 굉장히 많아져서 끊임없이 자기를 홍보하지 않으면은 도태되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은 자기가 아무리 능력이 있고 아무리 전문 분야가 있고 아무리 뭘 잘한다고 해도 그걸 아는 사람이 자기를 선임해 주지 않으면은 변호사로서의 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광고나 홍보 활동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판사는 완전히 반대예요. 오히려 언론에 노출되면 될수록 안 좋고 자기를 뭐 홍보하거나 알릴 필요가 전혀 없는 직업이기 때문에 불만의 세계에서 불안의 세계로 온 것을 환영한다. 저는 이 말이 이제 막상 나와 보니까 정말 판사로서의 삶과 변호사로서의 삶을 함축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는 그런 말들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판사로서의 삶은 불안하진 않아요. 전혀 불안하지 않은 게 공무원이기 때문에 월급이 계속 나오고 외부적인 변화가 거의 없어서 너무 안정적이거든요. 사실 제가 십칠 년 동안 법관 생활을 했는데 그 생활이 거의 똑같았기 때문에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 어떤 특별한 강렬한 기억은 없습니다. 변호사는 굉장히 달라요. 일을 하다가도 언제 전화가 올지도 모르고 상담 요청이 언제 들어올지도 모르고 또 회사 내에서 각종 회의나 티에프 같은 데 언제 착출될지도 모르고 홍보 활동도 하다 보면은 급작스럽게 인터뷰가 잡힐 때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다이내믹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좀 착각하는 게 판사라고 하면은 굉장한 사회적 대우를 받는 그런 일들이 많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한 거의 이십 년 전쯤에 처음 판사가 됐을 때 선배가 저를 회식 자리에서 보더니 네가 만약에 판사인데 어디 호텔에서 밥 먹고 싶으면 수원지방법원의 김태형 판사입니다. 이러면은 그 호텔에서 아, 예, 판사님 예약하겠습니다. 전화 한 통이면 모든 게 해결되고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묻곤 하셨는데 그건 말도 안 됩니다. 만약에 이제 판사인데 속도 위반을 했어요. 아니면은 뭐 음주운전을 했어요. 그런데 딱 단속이 됐어요. 그 경우에 경찰관이 창문을 열면서 내리십시오 이랬을 때 판사 신분증을 딱 내밀면은 어, 그걸 딱 보더니 아, 죄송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훈방 조치를 하는 경우를 상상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랬다가 큰일 납니다. 음주운전이나 뭐 속도 위반 한 일반 사람들은 그냥 단속돼서 티켓을 끊던지 거기에 맞는 처벌을 받으면 되는데 판사나 검사 등 고위공직자는 단속됐을 때 자기가 그 위치에 있다는 것만으로 사회적으로 큰 뉴스거리가 되고 또 자기가 몸담고 있는 조직에 큰 피해를 끼칠 수 있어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사실은 판사가 되기 전에 민사소송을 직접 당사자가 돼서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판사가 됐는데 상대방이 제가 나중에 판사라는 걸 알고서 오히려 그걸 꼬투리 삼아서 저를 공격한 적이 있거든요. 어떤 framing을 씌웠냐면은 법 잘 알, 법을 잘 아는 판사가 일반 서민을 괴롭힌다, 이런 framing을 씌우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정당한 제 권리 행사도 하기 힘들 정도의 상황을 만들었거든요. 여러분들이 판사나 검사, 고위공직자들이 어떤 특별한 대우를 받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제가 막상 생활을 해본 결과 특별한 대우보다는 오히려 생활에 불편한 점이 더 많았습니다. 특히 판사였을 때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가까운 분들로부터 뭐 식사 한번 대접받는 제안을 받을 때도 있고 약소한 선물을 이렇게 줄 때도 있어요. 근데 그게 공직자로서는 뇌물이 될 수 있으니까 받는 게 부담스러워서 다 거절하고, 아, 식사도 다 n분의 일이라서 내고 그랬는데, 그런 경우에 너무 까탈스럽다. 저는 이제 부담스러워서 거절을 했지만 상대방이 좀 민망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게 판사로서는 불편했는데 지금 변호사로 나온 다음에는 아, 누가 밥 사준다라면은 너무나 thank you하죠. 과한 선물이 아닌 이상 저도 선물을 받으면 더 열심히 하고 그러는데, 변호사로 나와 보니까 판사로서의 그런 제한되고 엄격한 삶에서 조금 더 프리하고 평범한 사람들의 삶에 더 가까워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워라밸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판사로서의 삶은 사실은 정말 죽을 만큼 힘들 정도로 일이 많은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또 여유롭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에요. 항상 매주 재판이 똑같이 있고 또 거기에 따른 판결 작성과 기록 검토 업무가 계속 똑같이 있기 때문에 적당한 것보다 조금 많은 양의 일이 계속 물밀듯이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매주 똑같은 루틴이 있는 와중에 우리 법원 용어로 깡치 사건이라 그러거든요. 굉장히 고난이도의 복잡한 사건이 그 주에 끼어 있으면은 그 주는 거의 밤을 새고 야근을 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는 밥 먹을 때도 그걸 생각해야 되고 굉장히 마음이 무겁습니다. 근데 변호사로서는 좀 더 편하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사건 수는 판사일 때는 항상 핸들링하는 사건 수가 오백 건 이상인데 지금 변호사로서의 사건은 거의 백 건 이내인데, 그러면은 더 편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 준비 과정이 완전히 틀려요. 판사로서는 기록을 볼 때 정제된 기록이거든요. 변호사들이 사실관계를 정리해서 심플하게 판사님들이 보기 좋게 정리한 사실관계이기 때문에 사안을 정리하고 파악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는 반면에 변호사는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생생한 생활들을 다시 법률적으로 정리해서 재구성해야 되기 때문에 의뢰인을 만나서 막 다섯 시간씩 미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뢰인과 미팅뿐만 아니라 또 홍보 활동도 해야 돼요. 어, 변호사들이 요즘 워낙 많기 때문에 각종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방송 출연이나 아니면 그거 아니더라도 뭐 신문에 칼럼을 쓰는지 자신을 계속 알려야 되거든요. 그런 작업들도 생각보다 시간이 꽤 많이 들어갑니다. 변호사로서의 생활은 사건이 별로 없으면은 여유로울 수도 있거든요. 변호사는 어, 일이 많으면은 돈을 많이 벌어서 좋은 거고, 또 일이 적다면은 그 시간에 취미생활이나 또 뭐 평상시 하지 못했던 걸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딱 집어서 워라밸이 어떤 게 더 좋다 단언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자기 성향 차이고 취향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항상 현재의 삶에 만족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판사로서의 삶도 좋았지만 지금 변호사로서의 삶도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법원이 참 좋은 조직이긴 한데 치명적인 단점은 계속 순환근무를 해야 됩니다. 이 년, 삼 년마다 법원을 옮겨야 되고 또 한 십 년 근무하면은 삼, 사 년씩 지방근무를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근무지가 옮겨져야 하고 또 거기에 따라서 자기 주거지도 옮겨야 되고 이런 상황이 저한테는 굉장히 큰 부담으로 다가왔거든요. 사실 그런 부분이 저의 사직 이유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변호사로 근무할 때는 자기가 직장을 선택할 수도 있고 거기에 따라서 주거지를 선택할 수도 있으니까 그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변호사가 전문직 중에서 가장 폭넓은 영역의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보면은 변호사를 하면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대형 로펌에 들어가서 어, 파트너가 되신 분들도 있고 또 회사에 들어가서 사내 변호사가 된 분들도 있고 뭐 정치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소소하게 몇 명이서 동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다양하게 자기의 라이프 스타일을 설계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변호사로서의 삶이 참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판사로서의 삶과 변호사로서의 삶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경험한 바를 여러분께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주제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 이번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태어나셔도 변호사 하실 건가요?
저는 만약에 다시 태어난다면은 판사를 먼저 하지 않고 변호사를 먼저 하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판사로서의 삶도 무척 고귀하고 행복한 삶이었지만 제가 하고자 하는 조금 더 자유롭고 그리고 좀 진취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변호사로서의 삶이 더 만족스럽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다시 태어난다면은 판사를 하다가 변호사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변호사를 할 것입니다.
다른 직업은?
아, 다른 직업이요? 아, 저는 만약에 다시 태어난다면은 뮤지션이 되고 싶습니다. 지금 못다한 꿈이 <laughs> 있거든요. 한 번의 생이 더 주어진다면은 좀 자유로운 창작자의 길을 걷고 싶었는데 누구나 다 생은 한 번밖에 못 받잖아요. 처음 받은 생에 대해서는 좀 두려움이 있고 미래가 불안정한 걱정이 있어서 안정적인 삶을 선택했는데요. 한 번의 삶이 더 주어진다면은 저는 제가 그토록 원하는 뮤지션의 삶을 살고 싶습니다.